아쉬워 벌써 12시. 어떻게 벌써.
가자. 야!
네가 말을 놓는 것도 like 너의 작은 말투도 나쁘지 않은 걸. Boy you know no no no. 말없이 손을 잡고 조금은 놀래도 싫지가 않은 걸. You know boy. 물감처럼 파랗던 하늘은 벌써 까맣고 감정은 더 깊어져. Yeah. I got 우리들만 느껴지는 이상한 느낌.
갑니다.
나도 너무
자, 이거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아쉬워 벌써
12시! 야!
어떻게 벌써 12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음악에 맞춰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솔직히 우리들 마음이 같은 걸, 같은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 없는 걸.
마지막으로 12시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바로 이어서 아이콘의 죽겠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학교 2학년인 친구가 추는 춤이에요.
네?